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혼자가 되는 시간을 겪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던 순간이 지나고 갑작스레 고요한 방 안에 혼자 남겨졌을 때 느껴지는 적막감. 그 고요함은 때때로 따뜻함이 아니라 쓸쓸함과 함께 찾아옵니다. 익숙했던 소리와 관계들이 멀어지면 마음속에 커다란 빈 공간이 생긴 것처럼 느껴지죠. 많은 사람들이 그 순간을 두려워합니다. 혼자인 것 자체가 아니라 그 고요 속에서 스스로를 마주하는 것이 낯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히 혼자 앉아 사자처럼 당당히 살아가라.
이 말씀은 단순히 혼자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혼자 있을 때조차 당당하고 평온하게 스스로의 삶을 살아가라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로움을 결핍으로 받아들이고 누군가가 있어야만 자신이 온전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외로움은 결핍이 아니라 충만으로 가는 통로입니다. 그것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며 나 자신을 가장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의 문입니다. 세상의 소음이 멀어지고 혼자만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그 목소리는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후회, 미처 치유되지 않은 감정들, 나도 몰랐던 욕망과 상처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외로움을 피하려 합니다. 바쁜 일정, 사람들과의 만남, 휴대폰 속의 작은 세계에 자신을 끼워 넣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멈췄을 때 진짜로 중요한 것은 결국 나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혼자 있을 때의 나를 얼마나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는가? 그 물음에 정직하게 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외로움을 고요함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강한 존재입니다. 혼자 있다는 사실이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힘은 혼자 있는 시간에서 자라납니다. 당신의 마음 안에는 자비와 지혜의 씨앗이 이미 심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칭찬이나 격려 없이도 조용히 고요함 속에서 자라고 있는 존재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불행이라 여기지 마세요. 그것은 오히려 깨어있는 삶의 시작입니다.
혼자서 조용히 걷는 산책, 혼자 마시는 차 한 잔, 혼자 읽는 책 한 페이지가 당신의 내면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 시간 안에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고 싶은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를 다시 묻게 됩니다. 지금 혼자 있는 이 순간이 당신을 가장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단단히 뿌리내리는 나무처럼 외로움은 당신을 무너지지 않는 존재로 길러냅니다. 그 뿌리 위에 피어나는 삶은 바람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외로움을 이긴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시간 속에서 스스로를 이해하고 다정하게 품으며 조금 더 나은 내가 되는 길입니다. 이 길은 조용하지만 결코 고요하지 않은 위대한 내면의 여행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외로움이 다시 찾아올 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스스로를 돌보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고요함을 거절하지 말고 외로움을 부정하지 마세요. 그 안에 숨겨진 보물 같은 가르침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이지만 결코 텅 빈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당신의 마음속에도 자비와 지혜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 진실을 믿고 오늘도 조용히 당신의 내면과 함께 걸어가 보세요.